한국은 비티에스, 기생충, 미나리 등의 대중문화의 세계화 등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세계적인 문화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바로 지난해 칠월 모든 면에서 세계 선진국으로 인정받으며 유엔개발회의가 설립된 천구백육십사 년 이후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지위가 변경된 최초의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수많은 외국인들은 과거보다 더 한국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한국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세계에 알려지게 됐는데 그 중에서 한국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요소가 바로 맛입니다. 특히 이미 전 세계에 알려진 김치, 비빔밥 같은 음식 외에도 한국에는 무수히 많은 맛있는 먹거리들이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들은 한국의 이런 한식 맛을 보기 위해 한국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물론 앞서 언급한 김치, 비빔밥 같은 전통적인 한식의 경우 사실 한국이 발전하고 알려지기 이전부터 이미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하면 떠오르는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었고, 그렇다 보니 너무 많이 들어와 이제는 질릴 정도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문화적으로 많은 발전을 이뤄내고 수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한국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그들이 알고 있던 삼겹살, 비빔밥, 불고기, 잡채 같은 음식들 외에 또 다른 음식들이 해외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외국인들이 설마 이런 것도 먹을까 하는 음식들도 있어 충격받는 이들도 꽤 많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물회입니다. 날이 서서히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계절 메뉴들이 하나 둘씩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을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물회이기도 한데요. 그렇지만 물회의 경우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꽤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기도 하고 서울과 경기 지역처럼 바다가 없는 지역에서 살아온 경우 물회를 맛보지 못한 분들도 꽤 많습니다. 여름을 대표하는 음식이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지역 특색을 가진 음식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특히 강원도와 경북 동해안 및 제주도 등의 해안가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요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포항은 겨울에는 과메기, 여름에는 물회라고 불릴 정도로 물회는 포항이라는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입니다. 또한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서서히 물회가 알려지고 또 인기가 높아지자 이제는 서울, 대구 등 해안에 인접하지 않은 지역에서도 손쉽게 물회를 배달해 먹을 수 있는 곳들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물회를 처음 접한 한국인들은 물회 특유의 맛과 식감 등으로 인해 간혹 드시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외국인들은 더하겠죠. 실제로 물회를 처음 접한 외국인들은 특유의 비주얼과 식감에 처음에는 그야말로 경악하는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특히 유럽의 경우 생선 요리라고 하면 푹 익혀 조리된 상태로 먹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더더욱 놀라는 반응을 보인다고 하죠.
게다가 그동안은 일식 요리 중 하나인 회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날것의 회로는 종종 접할 경우가 있었지만 생선회 또한 쉽게 먹지 못하는 외국인들이 이를 물에 담가 먹는다는 건 사실상 완전히 충격적인 비주얼과 맛에 경악하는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심지어 한국인들은 거기에 한술 더 떠서 회를 다 건져 먹고 거기에 밥까지 말아 먹으니 아무리 믿고 먹는 한식이라지만 이것은 음식 이전의 하나의 문화로 충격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처음에는 물회를 꺼려하고 절대 먹지 않겠다고 다짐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번 맛본 이후 대부분의 반응은 완전히 신세계라는 표현을 아끼지 않습니다. 한국은 계절 메뉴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 난 여름에 물회를 한 그릇 먹어본 적이 있다. 처음에는 그 비주얼에 절대 먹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술을 마시다 보니 자연스럽게 물회를 접했고 이후에 난 완전히 푹 빠졌다. 물회는 천국의 맛에 아주 가깝다 라고 표현하는 외국인들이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이 독특하면서도 맛있는 음식에 외국인들은 다음 한국 여행을 할 친구들에게 반드시 추천하는 메뉴가 되었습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또 푹 빠져버린 메뉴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회덮밥입니다. 회덮밥의 경우에도 외국인들은 물회와 마찬가지로 도대체 이걸 어떻게 밥에 비벼 먹을 생각을 했을까? 라는 반응과 정말 한국인들의 식성은 알아줘야 한다. 언뜻 보기엔 최악의 비주얼로 절대 맛이 없을 것 같지만 한 숟갈 먹어본 이후 난 허겁지겁 한 그릇을 뚝딱 해버리고야 말았다. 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나마 회덮밥의 경우에는 이미 한국의 비빔밥이 전 세계에 알려졌고 단순히 들어가는 재료만 달라졌을 뿐이라면서 물회에 비해 비교적 쉽게 접근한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물회와는 달리 호불호 없이 외국인들이 맛있게 먹는 음식 중 하나이기도 하죠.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서 이 독특한 음식을 맛본 외국인들의 반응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물회만 있는 게 아니다. 수많은 음식들이 있다. 특히 난 내장탕을 처음 봤을 때 완전히 기절할 뻔했어. 그러나 국물과 건더기를 함께 떠 맛보고는 신세계를 경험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최고의 맛을 느꼈어. 저도 물회를 먹어본 적이 있는데 언뜻 보기에 비주얼은 최악입니다. 심지어 식감 또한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 입 맛보면 정말 잘못된 생각임을 바로 알아차릴 것입니다. 한국에는 여러 가지 계절 메뉴들이 있는데 그 계절에 먹으면 맛이 곱하기 두 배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다. 특히 물회는 겨울에도 주문할 수 있지만 여름에 먹는다면 맛이 두 배 내지는 세 배가 되는 음식이다. 특히 쫄깃한 회와 달콤한 국물 거기에 면사리를 추가해 후루룩 먹으면 그만큼 영양가 풍부한 한 끼는 없을 거야. 면사리가 아니라 밥으로 대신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저는 둘 다 먹어본 적이 있는데 면사리보다는 밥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저도 이제 한국인이 다 됐나 봅니다. 밥을 말아먹지 않는다면 더운 날 간식 내지는 술안주로 최고의 음식이 바로 물회입니다. 특히 물회는 식사와 간식 모두 가능한 최적의 음식입니다. 나는 매운 음식을 절대 먹지 못한다. 그런데 물회는 매콤하기는 하지만 달콤하고 또 시큼한 맛에 매료돼 매운 걸 먹지 못하는 나 또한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다. 그래도 밥을 말아 먹는 건 꽤 망설여져서 아직 시도해보진 못했어. 내가 간 음식점에서는 밥과 면을 선택하라고 했어. 그래서 난 면을 선택했는데 정말 맛있었어. 밥이 안 되면 면으로 선택해보는 건 어때? 한국은 다양한 방식의 물회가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물회를 주문할 때면 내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할 거야. 자칫 잘못 주문해버리면 너의 입은 생선가시들로 가득할 거고 내 잇몸은 하루 종일 찌릿찌릿할 테니까 말이지. 한국에 살면서 솔직히 매일 생각나는 음식은 아니다. 하지만 물회는 여름철 특히 더울 때 한 번씩 생각나는 음식 중 하나다. 나 또한 마찬가지다. 겨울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지만 특히 난 여름철 특별 메뉴들을 좋아한다. 냉면이라든지 콩국수 같은 음식들도 있으니 한번 먹어보도록 해. 저는 물회도 좋지만 함께 나오는 매운탕을 정말 좋아합니다. 특히 둘의 조화는 아주 환상적입니다. 물회는 차갑고 매운탕은 뜨겁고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한 그릇 뚝딱입니다. 내가 한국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음식 때문이지. 한국은 산과 바다 모두 있기 때문에 산과 바다에서 나는 음식 모두를 즐길 수 있어. 특히 한국은 굴의 천국이다. 이탈리아에서 하나에 만 원 하는 굴을 한국에서는 한 바가지로 준다니까. 한국 음식은 겉보기만으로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된다. 심지어 그런 것들이 오히려 훨씬 맛있다. 내장탕이나 번데기탕 같은 음식들을 한국인들이 자주 먹는데 왜 시키는지, 왜 먹는지는 너도 한번 먹어보게 되면 알게 될 거야. 정말 놀라운 점은 이 맛있는 음식을 한국인들 중에서도 먹어보지 못하고 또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